상담실에서 아이들과 활동을 하다 보면 좀 이런 상황들이 연출되기도 합니다. 이 두 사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리라쌤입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 이곳은 제가 상담을 하고 있는 상담실인데요. 궁금하실까봐 잠깐 보여드릴까요? 상담실마다 선생님들의 스타일이 좀 있는데 이쪽은 미술과 이렇게 반대쪽 편에는 옆면에는 이렇게 놀이들이 피규어나 장난감들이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는 컴퓨터랑 소꿉놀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제 방은 좀 미술이랑 놀이가 좀 섞여 있는 공간이고 대체적으로 다른 상담실도 좀 이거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미술이랑 놀이가 좀 같이 있다 보니까 교구들이 많은 편은 아니어서 필요에 따라서는 옆방의 놀이치료나 미술치료실에서 좀 가지고 와서 하기도 해요. 좀 기회가 된다면 각 치료실들의 좀 모습들을 보여드리는 시간을 좀 원하신다면 <laughs> 갖도록 할게요. 상담실에서 아이들과 활동을 하다 보면 좀 이런 상황들이 연출되기도 합니다. 이 두 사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여러 공통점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것은 산만함이죠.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들을 꺼내놓고 신나게 놀았는데 과연 이렇게 논 아이들은 즐겁게 잘 놀았다고 생각할까요? 안타깝게도 이렇게 많은 아이템을 가지고 쏟아놓고 꺼내고 했지만 결국은 아쉬워하며 돌아가요. 왜일까요? 이것도 궁금하고 저것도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마음을 뺏기고 자꾸 하고 싶은 것이 많다 보니까 결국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시간이 다 되어버려서 아쉬움만 남기고 끝나게 돼요. 엄청 부산했고 또 많이 활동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엔 하나의 놀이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끝나게 되죠. 이 모습은 상담실에서만 보이는 것은 아니에요. 가정에서도 더 나아가서는 친구들과의 놀이에서도 그리고 학업에서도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가 많이 놀아주고 함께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는 더 놀고 싶어하고 아쉬움을 표현해요. 이럴 때 또 우리 부모님들이 좀 답답해 하시기도 하세요.
아이들의 집중력은 생각보다 짧아요. 만 2세에서 3세 사이의 아이들은 7분에서 9분 정도이고, 만 4세에서 5세의 아이들은 12분에서 13분 정도예요. 초등 저학년은 15분에서 20분 정도, 또 고학년들은 30분 정도라고 합니다. 주의 집중력에 관련된 뇌 부위는 전두엽인데, 전두엽은 성인이 될 때까지 서서히 아주 천천히 발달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집중력이 길지 않은 이유는 어떻게 보면 또 당연한 거겠죠. 그럼에도 집중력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집중력은 또래관계나 대인관계를 할 때 상호작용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친구가 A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를 듣다가 B나 C가 떠올라서 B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좀 어린아이들의 경우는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다가 끝나겠지만 아이가 클수록 점점 주변에서 불편해하게 되고 학교에서는 또 선생님의 지적을 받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해요. 그게 자존감과 또 연결되고 또 사회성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또 학령기에는 이 집중력이 또 학업의 중요한 기초가 되겠죠. 수업에 집중을 잘하는 아이가 학업 성취도도 높고 또 공부의 효율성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꼭 신경 써야 할 부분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아이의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안정감을 주는 겁니다. 아이들이 집중하지 못할 때 핀잔하거나 혼을 낸다면 아이의 마음이 불안해져서 더 산만해지고 집중하지 못하게 돼요. 아이가 부모의 사랑과 신뢰를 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도록 안정적인 분위기를 형성해 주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집중할 때 방해하지 않는 거예요. 아이들이 집중할 때의 모습을 보면 입을 막 쭉 내밀고 있기도 하고 더 어린아이들의 경우는 막 침을 <laughs> 흘리기도 하죠. 그 모습이 너무 귀엽고 또 대견해서 이름을 부르거나 엉덩이를 토닥토닥 거려주신 적 있으시죠? <laughs> 그 마음은 너무 공감되지만 그게 아이들의 집중을 끊게 되고 집중력을 잃게 되는 상황이 돼요. 아이가 놀이에 충분히 몰입해서 집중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시는 것이 좋아요. 세 번째는 놀잇감을 줄이는 거예요. 요즘 가정을 보면 저희 상담실보다 더 많은 장난감들이 아이 방에 가득한 걸 볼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엄마 아빠가 어렸을 때 충족받지 못했던 것들을 또 이제 대리만족하시는 경우도 있고, 또는 우리 아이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제공하고 싶은 마음 때문이기도 하실 거예요.
어찌되었든 너무 많은 장난감과 놀잇감들은 아이를 산만하게 하고 집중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런 경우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주간 아이템을 선정하는 거예요. 한 주 동안 한 5가지 정도의 아이템을 제공하는 거예요. 아이가 잘 가지고 노는 아이템과 또 아이가 가지고 놀았으면 하는 아이템, 그리고 또 함께 시너지를 좀 낼 수 있는 아이템들을 골라서 한 5가지 정도를 아이가 잘 보이는 곳이나 또는 아이의 장난감을 좀 정리해 두는 곳에 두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좀 아이가 보이지 않는 곳으로 좀 치워놓는 거죠. 그리고 또 그 다음 주가 되면 아이가 좀 잘 가지고 놀았던 것과 또 새로운 것들을 좀 조합해서 한 5가지 정도를 또 아이에게 제공하는 거죠. 이렇게 좀 놀잇감을 한정적으로 제공해주면서 이 안에서 좀 다양한 아이디어나 또 좀 창의력을 좀 발산할 수 있도록 돕는 놀이를 하면 최고의 놀이가 되겠죠? 네 번째는 이야기의 주제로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산만하게 좀 보이는 아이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상대가 A를 이야기하고 있을 때 B나 C를 좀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은 야단을 맞기도 하고 또 주변에서 <laughs> 핀잔을 듣기도 하게 됩니다. 큰 아이들의 경우는 또래 관계에서 또 어려움을 또 보이기도 하고요. 사실 이렇게 다른 이야기를 하는 아이들이 좀 엉뚱해서가 아니라 상상력도 풍부하고 또 다양한 생각들을 하다 보니까 A를 이야기하면서 머릿속에서 이런 이야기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B나 C를 떠올리게 돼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걸 잘 정리해주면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나 또는 훌륭한 생각들이 많은데 중간에 이걸 이야기를 툭 끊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완전히 다른 이야기처럼 들리게 되는 거죠. 아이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혼을 내시기보다는 이야기를 좀 들어주시고 어떤 이유에서 그 이야기가 나왔는지 함께 나누신 후에 다시 원래 이야기했던 A로 돌아와서 그 이야기를 마무리해 주시는 연습을 꼭 해주셔야 해요. 이 연습은 사회성 발달에도 아주 중요하고 생각을 정리해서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꼭 필요한 활동입니다. 끝으로 다섯 번째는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학업에 집중력을 늘려야 할 때 먼저 우리 아이가 얼마만큼의 집중을 할 수 있는지를 체크해 보셔야 해요. 수학 문제 같은 문제를 풀 경우 5문제 정도를 집중할 수 있다면 6문제를 좀 풀 수 있도록 옆에서 격려해 주면서 노력한 부분을 칭찬해 주면서 강화하는 것이 좋고, 또 책을 읽는 시간이 5분 정도의 아이라면 7분까지 읽어보기 같은 방법으로 점진적으로 좀 늘려갈 수 있도록 지도해 주는 것이 필요해요. 조금씩 늘려가면서 꾸준히 쌓는 것이 포인트예요.
집중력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좋아져요. 조금 산만하다고 크게 문제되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관계 형성에 영향을 미치고 또 학업에 지장이 된다면 관심을 가지고 좀 도와주는 것이 필요해요. 이번 한 주는 우리 아이들의 집중력을 향상할 수 있는 대화법들을 통해 애정을 나누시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